재정비하는 시기다. 경거망동은 조금 하지 말자. 정비를 더하고 어떤 환경이나 미화에 더 힘써야 될 때다. 인덕을 택할 것이냐 돈을 택할 것이냐 조금 판단을 해야 될 때가 있다. 당신은 좋은 일만 생길 겁니다. 안녕하세요. 자영암의 선화보살입니다. 이번 시간은 계묘년의 또 말띠 운세에 대해서 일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띠 여러분, 물론 이제 성공하신 분들도 있지만은 약간 그 전에 약간 다 이제 시작을 하시거나 이직을 하셨거나 변동을 두신 분들은 약간 미흡한 관계선상에 조금 놓여졌다. 그래서 내가 앞으로 조금 정비를 더하고 어떤 환경이나 미화에 더 힘써야 될 때다. 그러니 경거망동하지 마시고 조금 멀리 내다보는 행동들을 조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크게는 그렇게 일러드릴게요. 그래서 아직은 내가 주인공이 아니다. 작년의 기운은 또 이제 변수가 많이 들어오신 분들도 의외로 많을 거라 보거든요. 그래서 또 물론 안 그러신 분들도 있겠지만 올해는 그런 변화 변동 자리에서 정비하고 미화하고 개선을 하는 시기다라고 보셔서 자기 자리에 대한 어떤 전문성, 아니면 내 사업에 대한 뭐 인테리어라든가 이런 확장이라든가 어떠한 부분들, 아니면 어떤 뭐 시스템이라든가 뭐 이런 인터넷상 뭐 이제 이런 것들을 이용하시는 분이라면 또 약간 어쨌든 변형, 좀 새로운 걸 추구 이런 걸 해서 내 자리를 조금 안정되게 하는 시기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말이 조금 어려웠나요? <laughs> 그냥 재정비하는 시기다, 다지는 시기다. 그래서 경거망동은 조금 하지 말자라고 우선 크게 알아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때에는 돈이 들어와도 내가 이런 재정비를 하고 조금 이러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나간 금전이 조금 이제 내 일에 대해서 투자로 많이 나가죠. 그래서 금전이 들어와서 좋았다가 조금 어쨌든 투자하거나 발전 있는 데 쓰다 보니까 다시 되로 나가는 격으로 조금 들어올 수는 있다. 그래도 벌어서 또 이제 그런 곳에 투자를 한 것이니 나쁘다라고는 보지 않겠죠. 그리고 이제 약간 나이 드신 분들은, 말띠 여러분들은요, 건강 불안들이 조금 생깁니다. 그래서 아, 여기도 아픈 것 같고 저기도 아픈 것 같고 또 실제로 아프고, 그래서 잦은 병원 출입이 이분들한테는 조금 생길 수 있다. 그리고 아, 예전에는 관찰만 하고 추적만 하던 것들이 지금은 이제는 칼을 대야 되는 이제 약간 그런 경향, 이제는 더 이상 병을 미루거나 약간 경고, 이제 병을 미루어서 안 될 것 때문에 경고를 받거나 조금 이제 추적을 해야 되거나 약간 이런 쪽으로 건강에 조금 불안이 조금 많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그러니 각별히 조심하시고 미리미리 침을 맞으러 다니시든 장기적으로 조금 그렇게 내원을 하시는 것들을 권해드리고요.
임오생 여러분, 이분들은요, 어머니들 좀 도와주세요. 배우고 싶어 해요. 남한테 지기 싫어해요. 그래서 자기가 하는 일에 있어서 뭔가 자꾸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 아이들이 무슨 돈이 있겠어요. 어머니들께서 배운다라고 하면 그래 알았어. 그래서 남들하고 지기 싫어하는 경쟁이 생기다 보니까 공부도 그동안은 안 했다 하더라도 지기 싫어서 억지로 공부하고요. 그래서 억지로 내가 시간을 늘려서 투자하고 이제 약간 그렇게 가는 형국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또 직장을 이제 학교를 안 다니시는 분들은 조금 이제 자기가 조금 더 뭘 배우려고 조금 애쓰는 시간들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나쁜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좋은 쪽으로 약간 욕심을 내는 것이니 어쨌든 이거는 긍정적으로 본다라고 할 수 있고요. 34살 경오생 여러분들, 참 약간 스트레스다. 직장에서 약간 질타를 받고 자꾸 나에게 내가 한 일이 아닌데도 돌아서 나한테 책임을 묻고, 그래서 억울한 일, 분노할 일, 삭힐 일들 이런 것들이 조금 들어옵니다. 그렇다고 내가 지금 이게 싫다라고 직장을 때려칠 수는 없잖아요. 그게 이제 쉽게 되는 세상은 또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억울해도 나중에 시간이 되면 정의는 꼭 이제 보이잖아요. 발현이 되고. 그러니 조금만 인내하시고 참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사업이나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약간은 이제는 다시 재정비하는 거죠. 인테리어면 인테리어라든가 요즘 시기에 맞게 또 다시 어떤 것들을 바꾸고 헌 것을 새 것으로 바꾸고 교체하거나 어떤 장비들을 늘리거나 아니면 조금 이 공간에서 이 공간을 조금 더 확장을 하거나 이런 쪽으로 있어서의 기운들은 좋고 약간 그런 쪽으로 금전의 소비는 생길 수 있다. 그래도 어쨌든 제가 아까 말했죠. 금전은 들어와서 투자를 하는 것이니 나쁘다라고 보지는 않는다. 하지만 34살 여러분, 조금 바깥 일을 다니실 때 조금 역마에 있어서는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쓸데없이 내가 나서는 일들이 많아져서 남의 일에도 그렇고 오지랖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로 인해서 약간 쓸데없는 역마로 내 직장에 들여야 될 투자 비용을 사람에게 너무 이제 많이 나간다. 그래서 잦은 만남들이 금전을 또 앗아먹겠다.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그때 상황의 판단에 맡기셔서 조금 어떤 게 실한지 어떤 게 해인지를 조금 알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역마가 들어올 때는요, 나도 모르게 이렇게 움직여져요. 움직여지고 여기 있으면 여기 오라 하고 또 저기 있으면 저기 오라 하고 이런 일들이 많으니까 선을 잘 그으셨으면 하고요. 그리고 이제 만남 이런 것들은 자꾸 이렇게 완전한 이별수보다는 다툼으로 인해서 잠시 헤어지고 또 다시 만났다가 또 안 맞아서 조금 헤어지고 이런 잦은 다툼이 조금 생기기도 합니다. 그로 인해서 서로 알지 못해야 될 약점들도 조금 많이 내놓게 되죠. 그래서 인연궁이나 부부궁에 있어서도 또 서로 각별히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46살 무오생 여러분, 이게 좋고 나쁨이 분명해져요. 이제 누구는 좋다, 누구는 나쁘다, 이게 조금 같은 말띠라 하더라도 조금 이게 확연하게 보일 거예요. 아, 돈은 버는데, 아, 이게 여기 있는 직업이 돈은 되는데 직장이 싫고 상사가 싫고 거래처가 싫고, 그래서 이렇게 돈을 버는 건 좋으나 주변의 인물이나 환경이 싫은 이런 좋고 나쁨이 생기고요. 아니면 돈은 안 버는데 참 부족한데 이 사람이 너무 좋고, 아, 좀 길게 가면 좋을 것 같고, 또 편하고 내가 덜 고생하고, 그래서 약간 인덕을 택할 것이냐 돈을 택할 것이냐 양규로에 놓여서 내가 조금 근심이 조금 판단을 해야 될 때가 있다. 그래서 이거는 사람마다 추구하는 게 다르잖아요. 돈을 더 좋아하거나 아니면 나중을 보고 인맥을 더 소중히 여기시거나 상반되게 들어오니 좀 너무 한쪽에 쏠리지 않으시도록, 기운이 쏠리지 않으시도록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얘기해 드리고 싶고요. 그로 인해 이제 갈등과 고민은 따라다니나 저는 항상 말해요. 오늘만 살 거 아니잖아. 길게 보자. 내가 지금 뭐 메꿔야 될 것이 있으면 돈을 따라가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 어떤 투자나 앞을 길게 보시면 인맥을 따라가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갈등과 고민을 너무 긴 시간에 허비하지 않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약간 이런 것도 있어요. 46살이죠. 무오생 여러분. 이별, 다툼, 헤어짐, 이때 그런 것도 들어올 수 있다. 이럴 때는 꼭 이혼이 답이 아니다. 요즘은 조정기간도 주죠. 그래서 잠시 좀 생각할 틈들로 조금 이 해를 조용히 덮고 넘어가시는 건 어떠한가 라고 얘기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58세 병오생 여러분, 병오생 여러분 58세, 이제 이미 58세면 정년, 뭐 이제 퇴직 이런 것들이 임기가 다 되어가는 분들이 많죠. 근데 임기가 다 되지도 않고 약간 명퇴라던가, 아, 우리 회사는 62세까지가 이제 그때가 이제 정년 퇴직하는 시간들인데 나는 조금 빨리 내 자리를 밀어놓고 내려오는 수가 좀 생기겠다. 그래서 약간 사업을 하시는 분들과는 조금 다르죠. 직장인 분들은 임기라는 게 있으니까. 근데 그걸 조금 더 빨리 내려놓고 내가 이제 이런 곳에서 좀 물러나는 시기다. 그래서 직업을 조금 뺏기시거나 변화를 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으실 수가 있다라고 일러드릴게요. 이제 퇴직금이 잘 나오면 물론 그래도 좀 생각할 시간들이나 재정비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지만 또 급작스럽게 퇴직금마저 많이 주지 않는데 또 이렇게 밀려나게 되면 또 이제 생활고에 시달리게 되잖아요. 그러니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보고 하시는 건 어떠신가 싶어요. 내가 만약에 여기에서 물러나게 된다라면 내 제2의 인생은 뭘 준비를 해야 될까? 물론 미리도 생각을 하셨겠지만 지금 조금 더 빨리 생각을 하셔서 빨리 방향이 전환됐을 때 좋은 자리, 또 이제 내가 생활고에 조금 덜 찌들릴 수 있도록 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조금 낫습니다. 남의 이목을 받아요. 남의 이목을 받아서 약간 겉으로는 잘 돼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부러워는 할 수 있습니다. 너 잘 된다며? 라고 이제 부러워할 수 있는데 실은 약간 안에 내실은 빛 좋은 개살구, 아유 소문만 일시적으로 그렇게 난 건데 저 사람 내 속도 모르고 이제 그냥 조금 자리 잡았는데 사람들은 저렇게 말하네? 그러면서 우선 보이는 것은 좋을 수는 있으나 조금 안에서 금전적인 부분에 내실은 조금 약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약간은 말띠 여러분들은 어쨌든 싸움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부부궁, 주변 사람들, 형제궁 이렇게 조금 다툼을 조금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별거 없더라고요. 그죠? 시간 지나면 다 아무것도 아닌데요. 그렇게 돌이키셨으면 좋겠고요. 70세 갑오생 여러분, 각별히 조금 건강에 좀 유의하셔라. 뭐 갑오생 여러분들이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미월생, 이제 6월생 여러분들이죠. 6월생 여러분들은 긴 병 아래를 조금 많이 하실 수가 있다. 그래서 남들 똑같이 걸리는 병인데도 나는 병원 신세를 조금 더 져야 되고 호전이 되지 않고 하시니 미월생 여러분들은 강요는 아니지만 그래도 내년에 건강 상태 조금 미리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상담을 받으시든 아니면 조금 이제 종합검진이라도 조금 미리 방문을 하셔서 조금 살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내가 병원 갈 일이 너무 빈번하게 생긴다. 건강 불안 이런 것들이 이제 미월생 여러분들은 조금 많이 들어오시고, 금전이나 이런 부분들은 그래도 돌아는 갑니다. 윗돌을 빼서 아랫돌을 메꾸던 아랫돌을 빼서 윗돌을 메꾸던 어쨌든 막히지 않고 돌아는 가는데 그게 이제 만족스럽다, 막 뭐가 크게 잘 되었다 라는 말들은 조금 덜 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가시면 되겠고요. 꾸준히 또 이제 내 몸에 맞는 이제 운동, 처방 이런 것들을 꼭 이렇게 결정하시어서 내년에는 안 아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상담을 꼭 권유하지는 않아요. 웬만하면. 왜냐면 1년 1년 운세를 매번 보고 가면 그게 내 인생을 내가 사는 게 아니라 운에 끌려서 사는 것도 되잖아요. 하지만 내가 무언가 크게 선택을 해야 하거나 크게 변동을 해야 하거나 이런 것들은 저는 꼭 보셨으면 한다라고 합니다. 언제까지 조금 요 고생을 하면 그래도 이때부터는 시기가 나아진다라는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고 버틸 수 있는 인내라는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상담이 다 무엇을 권해서 나쁘고 좋고를 떠나서 자기 스스로에게 동기부여, 인내, 어쨌든 경험치를 얻고 가는 거라서 저는 이렇게 큰 변동을 하시거나 이럴 때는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자영암의 선화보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